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귀한 전으로 발걸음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결단할 수 있도록 믿음의 담대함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서 41장 1절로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서 41장 1절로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에 왕의 종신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 이스마엘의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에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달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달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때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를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에게로 가자 하더라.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 던지니라.
그 중에 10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달랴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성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잠깐 구조를 설명할 것 같으면 예레미야서 39장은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고요. 40장부터 43장까지는 멸망하고 난 다음에 그 일들, 사건들을 소개해주고, 그리고 이제 44장에서 45장은 예루살렘이 망하게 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또 살펴보기에 앞서 이제 어제 살펴본 내용이기도 하지만, 유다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망한 다음에 바벨론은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이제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의 총독이 된 그달랴는 바벨론 우호 정책을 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는 또 다른 인물로 이제 이스마엘과 또 요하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먼저 이 이스마엘은 왕의 종친이자 이전에 왕의 장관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마엘의 눈에는 유다의 총독이 된 그달랴가 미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달랴가 베푼 만찬의 자리에서 그달랴와 함께 있던 유다 사람들 또 바벨론 군사들과 함께 그 모두를 다 이스마엘이 죽입니다.
만찬의 자리는 즐거운 자리인데, 주일날 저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은 자리인데, 근데 그곳에서 그 잔치를 베푼, 식사에 초대한 그달랴를, 유다의 총독을 이스마엘이 죽입니다. 바벨론도 싫고 그달랴도 싫기 때문입니다. 자, 이틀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예루살렘 성지 순례를 위해서 온 80명이 있었는데, 이들도 이 이스마엘이 죽입니다. 근데 죽이는 가운데에서 10명은 이스마엘에게 뇌물을 바치겠다고 했더니 살려두고 나머지 70명만 죽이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이야기들을 소개하는 이유는 이 이스마엘이 행하는 그런 모든 일들이 선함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악함이다라고 하는 거죠. 욕심이 가득 차 있고 자기 중심적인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종의 쿠데타를 일으켜서 이스마엘이 이제 그달랴를 죽였고, 그 다음에 미스바에 있는 백성들을 이끌고 암몬으로 망명을 시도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등장하는 게 이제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요하난도 이제 장관이었습니다. 다른 장관들과 함께 군대를 이끌고 이스마엘을 추격해서는 이스마엘에 의해서 인질로 잡혀서 암몬으로 끌려가던 그 사람들을 구출하죠. 근데 재미있는 것은 이 요하난이 그렇게 이스마엘에 의해서 인질로 잡히고 끌려가던 이 유다 사람들을 구출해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않고 애굽으로 가려고 했다는 사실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18절 마지막 절에 보면 바벨론이 보복할 것을 두려워해서 그 두려움 때문에 애굽으로 가려 했다라고 하는 것을 소개해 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유다가 망하고 난 다음에 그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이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를 낱낱이 보여주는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달랴를 죽이고 암몬으로 망명하려고 하는 이스마엘, 그런 이스마엘의 뜻을 저지하고 또 다른 장소인 애굽으로 망명하려고 하는 요하난. 여러분, 이들의 모습을 일일이 살펴볼 것 같으면 다 열심인 사람들이에요. 나름대로 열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그 열심 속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 누구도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고 또 바벨론 통치를 받게 되는 것을 바라는 사람, 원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유다가 바벨론에 망하고 바벨론 통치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 밖의 일들이고 그들의 계획 밖의 일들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어떻게 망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 백성이 어떻게 바벨론의 이방 민족의 통치를 받을 수 있겠는가? 그럼 하나님 어디 계신단 말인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는 늘 하나님 백성이니까 늘 잘 될 것을 기대하고 있어요. 교회 다니는데 교회 다니는 사람이 망한다, 사업이 망하고 뭐 하는 일들이 망하고 그런 거 기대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런 거 바라는 사람 없습니다. 내 집 가지고 있었는데 쫓겨나서 월세 살아야 되는 그런 걸 기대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어떤 행동을 해야 될 것이냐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내게 주어진 이런 상황들이나 일들이 내 계획 안에 있지 않은 일들이었을 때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판단하고 생각해야 될 거냐. 여러분, 이 오늘 본문의 상황들을 생각해 본다면 이 이스마엘이나 요한의 모습들은 다 그냥 현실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은 좀 차이가 있는데, 이스마엘은 쿠데타를 일으킨 이유가 뭐냐면 왕의 종친이었고 시드기야가 왕이었을 때 그때 종친이다 보니까 한 자리 했어요. 장관의 일을 맡았습니다. 근데 망하고 나니까 그 자리에서 쫓겨난 것과 다름없는 거죠. 바벨론이 끼어들지 않았으면, 바벨론이 쳐들어오지 않았으면 여전히 좋았을 것인데 바벨론에 의해서 모든 게 무너졌어요. 상황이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도 싫고 그 바벨론에 의해서 총독이 된 그달랴도 싫은 거죠. 뭘 가지고 판단하는 걸까요? 이전에 내가 이랬는데 지금의 상황이 바뀌게 되니까 이전의 일들을 가지고 오늘의 상황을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에 열심을 내다 보니까 그 열심이 잘못된 열심으로 가게 되는 거죠. 결국은 자기중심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원했는데, 내가 이런 일들을 바랬는데, 내가 이런 일들을 원했지만 그 상황이 반대가 되었을 때 사람은 더 지극히 자기중심적이 됩니다.
바벨론에 망하기 전에도 뭐 왕의 종친이고 한 자리 맡고 있으니까 잘 나가고 있으니까 자기 중심적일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망하게 되고 그런 상황이 되니까 사람은 어떻게 해요? 더 자기중심적이 되더라라고 하는 거죠. 지금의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자꾸 이전의 일들 생각하고요. 이전의 일들을 생각하게 되니까 지금의 큰 소리 치고 있는 이 그달랴가 꼴보기 싫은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죽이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이 없어요. 그리고 또 한 사람 요하난입니다. 이 이스마엘이 인질들을 잡아서 암몬으로 망명하려고 할 때에 추격해서 그 인질을 구출해낸 요하난. 근데 이 요하난은 돌아오지 않고 그 인질들을 구출해서는 어디로 가려고 하느냐? 애굽으로 가려고 합니다. 애굽으로. 왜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가 했더니 오늘 마지막 전에 바벨론이 두려워서 그랬대요. 바벨론이 두려워서. 왜냐하면 바벨론이 임명한 그달랴를 죽인 이 일로 인해서 또 바벨론 군사까지도 죽였으니까 이스마엘이 이 일을 바벨론이 그냥 두지는 않죠. 더 군사력을 강화하게 될 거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바벨론이 더 압제하게 될 거고, 그러면 돌아가게 되면 고난의 삶은 이건 피할 수 없는 거거든요. 바벨론이 어떻게 보복할지 예측할 수 없다 보니까 미리 상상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아유 그렇게 고난의 삶을 살기보다는 내가 구출해낸 이 사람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가면 그 애굽의 왕이 나를 인정해 주겠지. 좋은 것 편한 것 생각해서 여러분 여기도 하나님은 없는 거죠. 이스마엘도 요하난도 다 열심 가지고 했어요. 그런데 그 열심이 누구를 위한 열심이냐? 하나님의 뜻을 위한 열심이 아니라 다 자기 중심적인 열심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유다가 망하고 난 뒤에 이 혼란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을 때 혼란스럽죠. 당황스럽습니다. 미래에 대해서도 걱정하게 되고요. 근데 미래를 열어가는 그 길이 무엇이냐? 내 중심, 내 열심 가지고 일을 한다 그러면 악수에 악수를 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혼란스럽기 때문에 내가 기대했던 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렇기 때문에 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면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새벽에 나오는 이게 믿음이 아니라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게 주어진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생각하고 판단했을 때에, 깨닫게 되었을 때에 그 말씀 그대로 따라가는 것, 순종하는 것, 그게 믿음이래요. 거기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이고 그 믿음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거죠. 오늘 본문에 등장한 말씀 정리할 텐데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마엘이나 요한이나 다 열심 가지고 한 사람들이에요. 용기도 냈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근데 가만히 있지 않고 한 행동들이 그 용기가 결국에는 자기를 위한 것이었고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려움 당하게 되면 더 자기중심적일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다 자기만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편해질 수 있을까? 우리는 내가 편하기 위해서 살아가야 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해야 될 일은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성지순례 왔는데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들은 회개하려고 온 사람들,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죽이잖아요. 지도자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장관, 또 전직 장관, 그리고 지금 요하난이라고 하는 현직 장관, 이 두 사람에 의해서 인질이 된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끌려가기도 하고요. 자신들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암몬이냐 아니면 애굽이냐 이렇게 결정되어져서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그럼 백성들이 고난당하지 않도록 지도자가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지도자는 자기 중심이 아니라 자기 생각이 아니라 이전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그것이 판단의 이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하는 것이, 그것이 리더가 해야 될 일이고 지도자가 해야 될 일들입니다. 단순하게 그냥 뭐 담임 목사나 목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이 있는 그 환경들 속에서 목자로서, 교사로서, 또는 장로로서, 또는 집안의 가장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일에 더욱더 열심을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539장 함께 찬송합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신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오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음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 혼란한 상황 속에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그 예를 오늘 본문은 두 사람을 통해서 소개해 줍니다. 이스마엘은 왕의 종친이고 전에 장관이었어요. 근데 지금 아니거든요. 전과 지금을 비교했을 때 전의 일들을 생각하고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반면에 요하난은 지금의 상황을 보고 그래서 인질들을 구출해 오잖아요. 근데 그 다음 상황을 생각하게 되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올바른 길로 가지 않고 또 다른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혼란스러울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이냐. 그 속에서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는 건 백성들이잖아요. 한 공동체 안에, 가정 안에서 우리가 잘못 선택한다라고 하면 그 자녀들이 고통을 당하고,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제가 잘못 선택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누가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낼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사람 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듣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옳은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전에 나왔습니다. 세상이 혼란스럽고 또 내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하나님 이스마엘의 예를 통해서, 요하난의 예를 통해서 하나님 깨닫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의 상황 그리고 이전의 상황과 비교해서 지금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이전의 일들을 근거로 행동하지 않게 하시고, 또 지금의 상황이 힘들다고 해서 내일이 두렵다고 해서 또 잘못된 선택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혜와 분별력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런 모든 환경 속에서 백성들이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지도자에 따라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 하나님 내가 그런 지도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감으로써 하나님 백성